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자기 아들 딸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길을 이루시려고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으로 더하게 하시려고 주의 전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찬송드리고 기도하고 주의 음성 듣는 중에 이 깨달음과 은혜가 풍성하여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한 직분 잘 감당하는 마지막 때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전에 장로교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토요일 날 새벽이 공예배인 걸 다 아시죠? 그런데 이민 교회가 이제 그런 것이 만만치 않고, 특별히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는 금요 예배를 좀 뜨겁게 하는 편이니까 토요 새벽을 크게 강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도하는 교회가 좀 제대로 기도를 해야겠는데 해서 도입한 것이 여러분 앞에 보시는 대로 다니엘 기도 아닙니까? 지금 수년 차를 하고 있는데 이십일 일간 매일 저녁마다 이 기도회를 하는데 여기 강사들이 정말 시대적으로 내노라는 분들입니다. 어, 이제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 일간 시작이 되는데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어, 우리 한인 디아스포라 교회가 포함이 되는 만 몇천 개 교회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성도 수만 해도 수십만이, 수십만이죠. 함께 동시간에 예배를 드리게 되거든요. 이번에는 이제 온라인으로도 이제 아주 강조가 되는데 지금부터 이 워밍업을 좀 해야 됩니다. 우리 새벽 멤버들은 물론이지만 일상생활을 하는 분들이 이십일 일 동안 매일 밤에 예배를 드리는 거 이거 쉽지가 않거든요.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서 강사들이 준비가 되어지고 최고의 찬양팀이 나옵니다. 정말 음향, 영상 할 것 없이 어, 우리 기독교계가 보일 수 있는 최고의 화질과 모든 것을 보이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은혜 받는 분들이죠. 은혜 받는 분들이 마음을 준비하고 훈련이 잘 되어져서 이 놀라운 천국잔치에 정말 가장 어, 효과적인 그런 어떤 어, 반응들을 보일 수 있도록 우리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서 합심으로 함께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주인공들을 세우는 우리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매년 이루어져 왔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교단 교파를 초월한 수십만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이 다니엘 기도회를 하나님 지금 준비 중입니다. 모든 과정 과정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 교회들, 참여하는 모든 교회들, 협력하는 교회, 또 동역하는 모든 교회들이 기도로 준비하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성도들이 그 마음을 준비하였다가 하나님 이십일 일 동안 열리는 이 모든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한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간증하는 주인공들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집행과 또 강연과 모든 기도, 찬양 순서 순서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넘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민교회의 삶이 녹록지 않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이때를 위하여 마음과 마음을, 시간을 준비하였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놓치지 않도록 온 교회, 특별히 우리 교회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우리 주님이 이 백성을 너무나 잘 아시기에 하나님께서 귀한 천국의 잔치를 배설하심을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레미야 사십구 장입니다. 예레미야 사십구 장 천백삼십일 쪽 사십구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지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미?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지금 우리는 그 유다 주변 국가들이 멸망하는 모습, 하나님께서 심판을 예언하시고 그 예언들을 집행하는 그 모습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암몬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인데요. 아주 먼 옛날에는 이스라엘 그 유다 주변에 몇 나라가 망해 나가던 그런 것들이 별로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죠. 사실은 오늘날 이 이스라엘의 유다의 역사를 보면서 주변 국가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 사실은 이 성경, 구약 성경을 보면서 또 구약 성경 설교입니까? 이렇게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들이, 이 나라들이 어떻게 국가를 운영했습니까? 그 국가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당연히 인간의 지혜, 인간의 머리로 살았습니다. 오늘날 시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지혜가, 지혜가 아닌 거죠. 어제 저녁에도 이제 그 참 지혜와 능력에 대한 은혜를 나눴는데요. 인간의 지혜라는 게 뭡니까? 처세에 능하고 잘 사는 거 아닙니까? 결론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죠. 그 심판의 결과는 망하는 겁니다. 물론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도 망하고 말았다, 이렇게 보기도 해요. 왜? 아니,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거죠. 세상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백성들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이 망했으니 입에 열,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게 사실이죠. 자, 그러나 유다는 할 말이 없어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유다의 멸망은 암몬이나 다른 뭐 에돔이라든가 이런 나라의 멸망과는 그 성질이 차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멸망의 이유가 뭐죠? 예, 유다의 멸망은 다른 나라는 뭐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러나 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압니다. 하나님을 압니다. 그런데 왜 망하느냐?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믿지 못해서. 원래 뭐 암몬 같은 에돔 같은 나라는 세상 지혜를 따라서 살아갔지 않습니까? 뭐 세상 지혜의 결말은 말씀드린 그대로거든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주변, 주변, 그러니까 유다 주변 국가, 그들이 어떻게 되었는가, 이걸 우리가 배우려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 사건을 통한 교훈이 뭐냐, 이걸 배우려는 거죠. 암몬은 그 이스라엘 동쪽에 있는 나라거든요. 지리적에, 지리적으로 볼 때는 이제 요단강이 있었고, 요단강 동편에는 어떤 족속이 있습니까? 이스라엘 족속 중에 루벤, 뭐 갓 족속, 이런 이제 지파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이 이제 암몬 땅이었어요.
그런데 이 암몬의 죄는 분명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땅을 차지한 겁니다. 오늘 그게 이제 배경이 될 텐데, 그것이 이제 증거가 되어서 암몬은 어떤 핑계도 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에서 이제 심판을 받고 해체가 되는 거죠. 자, 일 절 다시 보겠습니다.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고 그 백성이 그 성읍에 사는 것은 어찌 된 일이냐. 여러분, 이건 뭐 그때 이야기가 아니고 오늘날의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날에도 사실 보이지 않는 전쟁이 참 많죠. 얼마 전만 해도, 몇 년 전만 해도 미국이 사담 후세인을 쳤습니다. 왜 쳤죠? 미국이 위협을 받았어요? 아닙니다. 궁극적으로는요, 미국이 그 이라크라든가 이런 나라를 치는 이유는 거기에 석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석유 때문에, 경제 때문에 사실은 예, 이 사담 후세인을 제거했거든요. 자, 세상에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대단히 유능하고 정말 뭐 부를 잡고 판단력이 빠른 정치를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볼까요? 도덕질로 보는 거죠. 자기 것이 아닌 것을 차지한, 예, 그런 어떤, 예, 악한 행위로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그런 것은 올무다. 네가 망하게 되는 올무가 되어서 너 스스로 자멸하는 거다. 여러분, 북왕국 이스라엘이 어디에게 망했습니까? 앗수르에게 망했어요. 그러면서 자동적으로 요단 동편에 있는 갓 자손의 땅은 주인이 없게 된 거예요. 옛날에 우리 그 간도 땅, 지금 말하면 만주 뭐 이런 쪽에 그 땅이 주인이 없었던 거 아세요? 예, 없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만주국 이후에 그 일이 벌어졌는데 중국이 그냥 슬그머니 점령을 해버린 거죠. 지금도 한국 사람들은 그 땅을 우리 땅이라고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여하튼간에 뭐 예전에는 그런 일들이 많았죠. 암몬 자손이 꼭 그렇게 했어요. 슬그머니 그 땅에 들어갔습니다. 소리 없이 밀고 들어가서 자기 땅으로 만들어버렸죠. 그러니까 앗수르가 원래는 그 당시에는 강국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그 세력들을 정리하는데 정신이 없었어요. 뭐 요단강 동편의 갓 땅이 누구 손에 들어가는지 이거를 생각할 겨를이 없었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 아닙니까? 거기를 점령해야 되고 그 나라 사람들을 통치해야 되기 때문에 변방은 별 신경을 못 쓰고 있었던 거죠. 어쩌면 암몬이 앗수르에 붙어서 협력하는 바람에 갓 자손의 땅을 차지하도록 양해가 되었는 뭐 그런지도 몰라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관점인 거죠. 하나님께서 볼 때는 왜 내 허락도 없이 내 백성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느냐? 여기 하나님은 일 절에 밀감이 갓을 점령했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이 내용을 가만히 보면서 이제 오늘날 이 시대를 여기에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에서는요, 누구든지 유리한 지위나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성공한다, 성공의 비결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 자리에 올라가려면 그냥은 안 되고 반드시 무슨 수를 써야 됩니다. 몰래 찾아가서 뇌물을 준다든지, 다른 사람이 주는 돈을 받든지, 뭐 그냥 이슈를 팡팡 터트리든지. 지금 보니까 바이든 아들 사건이 그냥 대형 이슈로 그냥 등장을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해되지 않는 것은 이 세상에서는 그런 식으로 처세에 능한 사람들이 승승장구하면서 성공의 길을 달리고, 그 대신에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아서 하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참 이게 아이러니한 거죠. 일은 자기가 저지르고 욕심은 자기 욕심을 다 부리는데 하나님 핑계를 댑니다. 하나님 탓을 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뭐 이렇게 함부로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저희가 어릴 때만 해도 이 매관 매직이었어요. 그때 돈으로 그냥 사람들 그냥 자리를 사고 뭐 이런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군대는 말할 것도 없고요. 백과 줄만 있으면은 가고 싶은데 다 가고 막 그랬던 때거든요. 그럴 때 믿는 사람들은 돈 쓰는 문제를 떠나서 신앙적으로 이게 바르냐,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는 거죠. 승진을 해야 되는데, 예, 돈을 쓰지 않는다? 거기서 밀리잖아요. 자, 여기서 하나님은요, 두 가지를 말씀을 하세요. 하나는 너희가 그렇게 성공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물론 우리 인간의 생각에는요, 내가 속한 그런 어떤 뭐 사업이 됐던 업종이 됐던 거기에서 최고의 지위까지 올라가는 것이 성, 성공하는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있을 때가 좋은 것이지, 거기서 물러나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저 요즘에 은퇴 생각을 더러 하는데요. 지금이야 뭐 목사다, 섬김 목사, 담임 목사니까 김대준 그러면 아, LA 비전교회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은퇴하고는요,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완전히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현직에 연연하고 그러죠. 그런데 이제 이거를 사람의 관점으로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정치인들은요, 산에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려오는 것 잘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내려와서 다치거나 죽는 일이 많잖아요. 자, 그래서 마귀가, 마귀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장난을 칩니다. 예. 야, 그거 어, 나중을 생각해봐라. 아니, 지금 제대로 뭘 챙겨놔야 될 거 아니냐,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요, 일단 죄를 짓고 나면 그때는 꼼짝달싹하지 못하고 코를 깬 소처럼 끌려다니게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다윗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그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통하여 얼마나 강하게 나타났습니까? 놀랍게 나타나죠. 그러다가 남의 아내와 부정한 관계를 갖고 난 뒤부터는 사단의 코에 낍니다. 아니, 더 무서운 죄를 저지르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왕의 자리, 뭐 대단한 자리에 올라가는 것도 물론 대단하지요. 그런데 정말 정말 대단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죄 짓지 않는 겁니다. 이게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요, 높은 자리, 돈 이런 걸 좋아하는 이유가 뭡니까? 더 좋은 것을 모르기 때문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아는 사람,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요, 시시한 것에 집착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좋고 주지 않으셔도 편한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느 자리에 있든지 부정에 빠지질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에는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지금 일 절에 보세요. 그러셨죠? 갓 자손이 망해도 이스라엘의 땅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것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차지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감히 하나님도 모르는 너희가 암몬 자손이 이 땅을 함부로 들어오느냐 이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래서 그 땅을 어떻게 해서 암몬이 차지하게 됐습니까? 아니, 어, 하나님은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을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팔아먹고 앗수르로부터 뇌물을 받고 뭐 이렇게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예, 이걸 보십니다. 자, 그러면 암몬 자손이 이 암몬 족속이 갓 땅이 어떤 버리면 벗어나면 살 수 있느냐? 그들은요, 갓 땅이 없어도 얼마든지 살아왔던 민족들입니다. 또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이렇게 욕심을 낸 이유가 뭐죠? 더 넓은 영토를 차지하고 싶었던 거죠. 어, 요즘은 그 이렇게 그 뇌물을 받을 때요, 수표로 받지 않는 거 아시죠? 체크로 받지 않습니다. 다 그렇습니다. 캐시로 받고 뭐 금으로 받고. 왜? 영수증 처리하지 않는 수표를 가진 자체가 죄가 성립, 예, 되니까. 그래서요, 이 정치인들은 돈 세탁을 잘하려고 굉장히 애를 쓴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찌해야 됩니까? 일단요, 제일 중요한 게 깨끗한 돈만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내 것이 아니라면 아무리 좋은 것이 눈앞에 돌아다니고 있어도 절대로 거기에 빠지면 안 되는 거죠. 예, 우리 한국 사람들이요, 또 정치인들 중에서 높은 그런 사람들이 모두 여기에 걸리는 겁니다. 그냥 눈앞에 임자 없는 돈이 막 굴러다니는 거예요. 뭐 판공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요. 그러니까 좀 이거 먹어도 되겠지, 이거 좀 유용해도 되겠지. 그러고 나면 나중에 예, 후환이 다 <laughs> 감당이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바른 지도자가 되려면 정말로요, 누가 보아도, 정말 옆에 있는 사람이 보아도 깨끗하다, 이 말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정치 지도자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요, 바로 직속, 예, 부하가 볼 때 그게 깨끗해야 된다 이겁니다. 사실 어, 개혁이라는 것은 말이나 처벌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의 인간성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특히 이 사역자들은 참 주의해야 되는 게 물질로부터 깨끗한 거, 청빈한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 자, 우리 사 절 한번 볼까요? 이 타락한 딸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사 절 말씀 우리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부터요. 삼 절, 사 절입니다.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냐. 여러분, 타락한 딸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어떤 모습이 타락했습니까? 세상적으로 굴러먹을 대로 굴러먹어서 도저히 쓸 수 없게 된 딸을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누가 타락한 딸이라고요? 암몬입니다. 암몬에 대해서 타락한 딸이다, 이걸 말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여기저기 굴러먹다가 썩을 대로 썩은 암몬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암몬 자손들에게는요, 양심이란 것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 마음이 썩어버렸습니다. 왜? 그냥 남의 것을 탈취하는데 그게 아무런, 예, 아무런 장애가 없이, 아니 자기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남의 건 뭐 남의 것도 내 것이요, <laughs> 내 것도 내 것이요, 뭐 그러는 거죠. 여러분, 어, 사람들이요, 가끔 보면 이제 돈이 좀 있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이 골짜기 물을 비유했습니다. 사 절을 가만히 보세요. 그죠? 어찌하여 골짜기 곧 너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니 골짜기에 흐르는 물이 누구 겁니까?
골짜기 흐르는 물은 담을 수가 없어요. 다 흐르고 나면, 흘러가고 흘러가고 나면 아무것도 없는데 네가 왜 그걸 가지고 자랑하느냐, 그 뜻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을 많이 가졌어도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그것은 모두 다 골짜기에 흐르는 물이기 때문에 담아놓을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재물도 권력도 유용하게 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재물이나 권력에 그것이 허무한 이유가 뭐냐면 흘러가니까, 쌓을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통 골짜기에 흐르는 물을 유용하게 쓰는 방법이 뭡니까? 댐을 건설합니다. 댐을. 바로 이 댐이 뭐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부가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 제가 가끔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물에도 신학이 있다고. 이 물이요, 어디로 흘러갑니까? 낮은 곳으로, 골짜기로 흘러갑니다. 그러면 낮은 곳으로 흘러가면 이 물을 통해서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생명이 살아나죠. 뭐 더러는 오염된 곳을 흘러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를 흘러가도 계속 물이 흘러가면 물은 자정 능력, 자생 능력이 있어서 다시 살립니다. 물이 낮은 곳에 가서 고이면요, 거기는 호수가 되기도 하고 바다가 되기도 하고, 주변에는 풀과 꽃과 나무와 뭐 이런 동식물이 다 자라잖아요. 물속에는요, 풍부한 어종류가 다 거기 살잖아요. 이게 이게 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비결인데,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물이 다 오염이 되잖아요. 다 상하잖아요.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데 돈이 뭐며 권력이 뭐냐? 예, 너는 심판당할 때에 이 모든 것이 심판의 원인이다, 요인 아니냐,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은 바로 이제 그런 장면들이 나오죠. 자, 이 절 우리 같이 합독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과 암몬이 망하는 것은 다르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암몬은 망하면 그걸로 끝나지만 이스라엘은 다시 회복이 되어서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도로 점령한다. 어떻게 점령합니까? 예, 무력으로 점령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진리는 두 가지 점령을 이제 하나님의 진리로 두 가지 점령을 하게 되는데, 하나는 암몬같이 무력으로 남의 땅을 점령했다가 망하는 경우가 있고, 다른 하나는 처음에는 빼앗기지만 나중에는 예, 복음과 사랑으로 점령하는 건 이제 그걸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모든 것을 반드시 소유해야 되는 것이 아니다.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다. 여러분 그런 거 좀 느껴보세요. <laughs> 예. 저도 가끔 뭐 인간이니까 조금 어떤 때는 좀 약간 걸릴 때가 있지만은 대부분의 경우는 하나님의 것이 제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어요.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인터넷 시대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을 예, 뭐 다 연결하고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말씀을 듣고 은혜가 돼서 그 은혜 가운데서 서로 교통이 되면 이게 이게 이제 하나님의 능력이고 은혜거든요. 그렇게 함께 연합을 하는 거죠. 동역을 하죠. 이 순례의 길을 뭐 비어서 또 서로 정결하게 그렇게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이 재물이 권력이 어리석을 때가 언제냐? 하나님의 은혜가 없고 하나님의 사랑이 없을 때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지혜로운 재물과 권력은 예, 하나님이 곧 나의 재물이고 하나님이 곧 나의 권력이 될 때에 이거야말로 지혜로운 재물과 권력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설령 부어주셔도 이런 재물과 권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할 때에 이것이 곧 지혜로운 재물과 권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완전하고 영원한 부요의 주관이신 하나님, 재물과 권력으로 인하여 안전하려는 착각으로 끊임없이 그것을 구하다가 망하는 것을 보며 저희 역시 그렇게 살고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재물과 권력의 욕망보다 참된 지혜와 능력이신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말씀 안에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허락하신 것에 감사하고 자족하며 형제의 어려움을 돌아보고 주어진 것을 나눔으로 복음과 사랑을 함께 누리는 부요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정말로 그렇습니까? 뜻을 생각하고 부르셨습니까? 돈보다 예수님 좋으십니까? 권력보다 더 좋으십니까? 행복보다 예수님이 더 좋으십니까? 아멘입니까? 그대로 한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장난하지 마시고 쓸데없이 농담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예, 입 발린 소리 하지 마시고, 제가요 돈보다 좋습니다. 주님이 좋습니다. 제가 어떤 명예보다도 주님이 좋습니다. 어떤 행복과 주님하고 바꾸지 않겠습니다. 진짜 한번 해보세요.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속지 않으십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아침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찬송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셔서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어떤 돈보다도 어떤 명예보다도 행복보다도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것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함께하는 것이 행복이라오. 아버지 하나님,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사랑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 밖에는, 하나님의 사랑 밖에는 아버지 하나님 더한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복된 주일을 준비하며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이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재물과 권력을 쫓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재물과 권력을 향하여 나가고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을 향하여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은혜를 입혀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